오늘 주신 말씀 속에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2025년도 새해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신년 주일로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 앞에 섰사오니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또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또 하나님 앞에 나오며 우리의 무거운 짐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무거운 짐들을 다 하나님 앞에 던져버리오니 하나님, 이 문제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해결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새해 첫 주일 하나님 앞에서 성찬식을 하며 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2025년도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이 표어를 정했다고 하니 우리 성도들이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교회만 부흥해야 되나? 여러분, 교회가 누굽니까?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올 한해 교회인 여러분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여러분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직장과 또 사업장, 우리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정치에 휩쓸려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정치가 안정되지 못하고 제3세계 국가들처럼 휘청이고 있으니 경제도 덩달아서 휘청이고 모든 것이 불안한 시대입니다. 이렇게 불안한 시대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건 주님 앞에 앉아야 돼요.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세상 파도에 휩쓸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안으로 들어오셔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이 부흥이라고 하는 가사처럼 이 시대가 얼마나 불안하고 어려운 시대인지 몰라요. 여러분, 아까 우리가 찬양했던 이 부흥 가사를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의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할렐루야. 1884년 언더우드 선교사가 조선 땅에 처음 밟았을 때에 이 땅이 아까 가사처럼 황무한 땅이었습니다. 우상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런 황무지와 같은 곳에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이 땅이 점차적으로 부흥을 거듭해 왔습니다. 그런데 선진국 대열에 올랐다고 하는데 이 시대에도 우리의 영적인 환경은 여전히 황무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기를 위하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얼마 전까지 이런 많은 것들을 들었습니다. 서울대를 나왔다고 하는 사람들, 국민을 이끌어가는 이 사람들이 우상 앞에 서서 우상을 의지하고 그런 비참한 모습을 우리는 보았어요. 기가 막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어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앞에 섰을 때에 그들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나라를 이끌어가는 모든 위정자들이, 리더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때에 이 땅의 황무함을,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그러기에 우리는 다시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이 이 나라 이 민족에게 다시 일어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2000년 전 최초로 성령의 역사가 임하시기 전에도 그 땅은 여전히 불안하고 황폐한 땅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지만 아직도 제자들은 마음을 놓고 복음을 전할 수 없었어요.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나사렛 이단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핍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자 모든 것들이 달라졌어요. 성령이 임하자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럴 때일수록 핍박은 더 심했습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그럴수록 교회는 부흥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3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31절 말씀은 그리하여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의 결과로 교회가 부흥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 본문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당해서 예루살렘을 넘어 사마리아와 다메섹에까지 흩어지면서 멀리 이방 땅까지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 믿는 사람을 잡기 위해 다메섹까지 쫓아가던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는 사건이 일어났고, 이 청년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갔다가 다메섹에서 오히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사람들에게 증언하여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이후에 사도 바울이 회심하여 예수를 믿게 되는 일이 있은 이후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한 사람의 회심이 전체 하나님의 교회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었는지를 증거하는 대목이에요. 한 사람의 회심이, 한 사람이 주님 만남으로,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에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고 평안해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 한 사람, 여러분이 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니까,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한 사람, 내가 변하지 않으면 가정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 한 사람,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 교회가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한 사람, 내가 성령 받으면, 내가 주님을 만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핍박 가운데에서도 평안하고 든든해져 갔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핍박하던 사울이 회심했다고 해서 핍박이 멈춰지는 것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유대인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회심한 사도 바울마저 공격의 대상이 되고 죽을 뻔한 일이 있기까지 그들은 쉼 없이 핍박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놀라운 것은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해져 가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힘든 일을 만나면, 내가 하던 일이 안 되면, 아니 반대로 내가 하던 일이 잘 되거나 막 평안하고 그러면 우리는 더 나태해지고 또 어려운 일을 당하면 접어버리고 포기하고 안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을 하는데, 고난을 주는데 더 평안하고 든든해 세워져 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여러분에게도 올 한 해 살아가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더 든든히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핍박을 해도, 사단이 아무리 여러분들을 어렵게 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이 핍박을 통해서 예루살렘에만 있던 교회가 사마리아로, 갈릴리로, 다메섹으로, 수리아, 안디옥까지 계속해서 퍼져나갔습니다. 핍박 중에도 성도들은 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시라고 주시라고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몫도 이 몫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전에는 화요일과 목요일 전도를 했어요. 어떻게 하든지 전도하기 위하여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가 오면서 전도가 멈춰졌어요. 예배가 멈춰졌어요. 우리 교회가 새벽 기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교회 새벽 기도가 평상시에도 막 5, 60명씩 나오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우리 성도들을 다 재워버렸습니다. 사탄이 우리 성도들한테 잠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새벽에 다 어디 가버렸습니다. 우리는 더 깨어 기도해야 되는데, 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멈춰져 버렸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교회가 존재해야 하는 목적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복음 전파는 우리가 갖고 있는 사명이죠. 본질입니다. 우리 교회의 본질이에요. 제자들이 꿈꾸는 것도 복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가슴 속 깊이 꽂혀 있는 것도 오직 복음이었습니다. 이 꿈을 우리 교회가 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복음 전파에 생명을 걸어야 돼요.
언더우드 선교사가 약혼녀에게 나 조선으로 간다라고 하니까는 이 약혼녀가 언더우드 선교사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조선에 가면 뭘 먹고 사나요? 모르지. 아니, 조선 그곳에 가면 혹시 병원이 있나요? 모르지. 그럼 당신은 조선에 대해서 아는 게 뭐가 있습니까? 내가 하나 아는 것은 조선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 1,000만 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요 라고 대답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는 이 열정을 품고 26살에 조선에 오게 됩니다. 이렇게 생명을 건 복음 전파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교회가 세워졌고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습니다. 오늘 기도하신 집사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세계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났어요. 복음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길에서 고난과 역경은 우리를 이끌지 못합니다. 오히려 고난과 역경을 뛰어넘어 더 큰 부흥을 맛보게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복음 때문에 핍박 가운데서도 평안하고 든든히 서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고난 가운데에서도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는 여러분 가정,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초대교회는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어요. 초대교회는 성령의 위로가 함께하는 교회였습니다. 성령께서 주권을 잡으시고 이끌어가는 교회였어요. 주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니까 불가능한 것이 없었어요. 성령의 능력이 이끌어가는 교회였다고 하는 것이죠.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 가정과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에 이끌림 받는 여러분 가정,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 이 사사시대에 이 하나님의 능력을 잃고서 백성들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자기 멋대로, 성경의 표현대로라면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주변 나라들에게 조공을 바치고 늘 주변 나라들에게 빼앗기고 어려움을 당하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이 사사시대에 누가 나타나게 되냐면 사무엘 선지자. 이 사무엘 선지자가 일어나서 백성들을 하나로 모으고 부흥을 일으킵니다. 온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는데 이 소식을 블레셋이 듣고 쳐들어와요. 위기 상황 속에서 사무엘 선지자가 했던 일이 여러분 어떠한 일이었는지를 보십시오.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 이스라엘은 기도해요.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어린 양을 취하여 뭐를 하는지 여러분 보십시오. 자, 사무엘상 7장 9절 10절 말씀 뭐를 하는지 잘 찾으셔야 됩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찾았죠? 제가 크게 읽었어요. 이스라엘은 그동안 블레셋과 전쟁하면 맨날같이 지는 거예요. 블레셋을 못 이겨요. 그런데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기도하였더니 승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온전한 번제를 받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직접 싸우셨어요. 갑자기 엄청난 하늘에서 우레소리가 울리자 이스라엘 백성, 블레셋 사람들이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부흥이 일어난 그곳에 영적인 승리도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니까 사단이 더 이상 끼어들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부흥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과 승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의 도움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언제 도우셨다고 말씀을 합니까? 사무엘이 온전한 번제를 드릴 때예요.
온전한 번제를 드리면서 그동안 죄를 회개하면서 기도했더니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인 부흥이 시작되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왜 영적 전쟁에서 패배합니까? 영적인 모양은 있는 거예요. 주일날 되니까 교회 와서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이 영적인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승리가 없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실패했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화로 석쇠에 여러분 무엇을 올려놓는가가 중요하잖아요. 그 화로 석쇠에다가 쓰레기 올려놓으면 악취가 나면서 탈 거예요. 그러나 삼겹살이나 갈비살을 올려놓으면 구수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는 어떤 번제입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는 어떤 예배이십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입니까? 아니면 그냥 내가 드리는 예배입니까? 온전한 번제가 드려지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요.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세상 것들 다 내려놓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부터 신년 새벽 부흥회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라고. 성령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라고. 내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따르도록. 그러면 거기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내가 신앙생활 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할 때에 거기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파주명성교회 여러분들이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 가정이 날마다 부흥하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감동시켜 주옵소서. 세미한 음성을 듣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